어제 오디션 프로그램 말이야. 어쩜 그렇게 멋있을 수 있지?
어.
직접 보면 소원이 없겠다.
왜? 네 얼굴이 눈에 띄기라도 하겠어?
뭐야?
<laughs> 어,
안녕 얘들아. 너 참 잘생겼구나.
아,
무슨 일이세요?
내가 맛있는 음료수 하나 줄까?
어, 정말요? 감사합니다.
아, 저흰 괜찮아요.
어.
피피루, 낯선 사람이 주는 음식은 위험해.
할아버지인데 괜찮지 않을까?
안 된대도 저흰 괜찮아요.
에? 애들이 뭔 의심이 이렇게 많아? 에? 안 통하네.
음. 음.
아, 도와주세요. 아이고, 다리가 부러졌나 봐.
괜찮으세요? 절 잡으세요.
일일구를 부를게요. 일일구를 부를게요.
어? 일일구는 안 돼!
아, 다리 다쳤다고 하지 않으셨어요?
어? 어, 갑자기 괜찮아졌네.
아, 아.
<laughs>